자, 이거 지금 제가 세팅을 직접 한 건데 가성비로 해야 되나? 조금은 가성비로 좀 했어요. 제가 직접 하다 보니까. 그리고 참고로 ladder고 어떤 세팅이냐, 햄피디입니다. 햄피디. 저는 그냥 무난하게 할 수 있는 그냥 정석적인 햄피디이지 않나? 메인 상태에서 이렇게 해머를 돌리고 그냥 더블 키만 누르면은 천상의 주먹 셉터가 있기 때문에 바로 그냥 fist를 쓸 수 있는, 이게 보시면은 해머 이렇게 돌리다가 그냥 바로 또 더블 키 눌러서 이렇게 fist 날릴 수 있는 그런 세팅입니다. 어떤 장점이 있죠? 해머딘은 마법 내성 몹들을 못 잡잖아요. 근데 그거를 fist로 잡을 수 있고, 그 다음 fist는 동물 계열 몹들을 못 잡죠. 그거를 해머를 돌려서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내성 걱정 없이 올라운드가 가능한 세팅이다. 아이템만 바꿔주면 햇불도 충분히 이렇게 가능한 세팅이에요. 이거 햇불 따는 거는 제가 이따가 다시 세팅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은 스탯을 먼저 보면은 캐릭터 레벨은 89고, 그 다음에 힘은 노힘으로 했어요. 메이지 수술을 끼면은 노힘으로도 충분히 모든 아이템이 다 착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힘을 하나도 안 찍었다. 그 다음에 민첩은 당연히 함성을 지르고 신성한 방패를 이렇게 켠 다음에 막기 확률 75% 나오도록 민첩을 좀 찍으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조금 살짝 가성비를 하다 보니까 세론에다가 했는데 세타로 하면은 민첩 요구치가 더 낮아질 수 있어요. 나머지 모든 포인트는 다 활력에 투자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함성을 지르면 딱 3000이 안 되긴 한데 이것도 피참을 좀 깔아주면은 한 좀 많이 올라가겠죠. 저는 피참이 거의 없거든요. 그래서 3000 정도면은 충분히 팔라딘 같은 경우는 방패도 있고 막기 확률도 있기 때문에 충분히 버티는 그런 수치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마력은 하나도 안 찍었고, 마력을 하나도 안 찍었음에도 불구하고 마나 수치가 꽤 높기 때문에 엄청나게 마나에 대해서 걱정이 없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항력은 해머를 든 상태에서는 50을 쓰기 때문에 저항력이 빠방하거든요. 근데 fist 상태에서는 50에 있는 저항력이 빠지다 보니까 조금 떨어져요. 이런 거는 좀 민감하신 분들은 참으로 좀 꼼꼼하게 챙기시면 됩니다. 저는 지금 그 정도까지는 세팅이 안 돼 있어요. 그래도 이 정도면은 나쁘진 않죠. 이렇게 많이 올렸으니까 준수하게 보인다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고급 통계를 딱 보시면은 처음에 이렇게 딱 나있고, 매차는 뭐 수습 끼고 뭐 기드참 있고 막 그러니까 한 200 언저리 좀 나오고 있고, 팔라딘의 실현 속도가 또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해머를 들고 있는 상태에서는 125 딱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swap으로 fist는 86이죠. 그래서 86 이상을 이렇게 맞춘 상태다. 그리고 프레임이 팔라딘은 125 바로 밑에 75거든요. 만약에 멀리 이동할 때는 그냥 해머 상태에서 125 상태에서 이동을 텔포를 쫙 쏴주시면 되고, 그냥 뭐 카생이란지 그런 때는 잠깐 잠깐 텔포 쓸 때는 fist를 들고 있는 상태에서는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것도 참고적으로 아시면 좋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뭐 그렇게 뭐 볼 거 없죠. 그 다음에 아이템을 봅시다. 메인 상태에서는 해머 기준으로 메인 상태로 제가 얘기할게요. 그래서 이렇게 오심을 이렇게 사용했습니다. 오심이 모든 기술 플러스 3에다가 시원 속도가 무려 40% 있기 때문에 이게 햄딘이 패킷 요구치가 125잖아요. 그래서 상당히 높은데 어느 정도 좀 충족을 시킬 수 있어요. 그리고 저항력도 있기 때문에 저항력도 빠방하게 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장갑은 트랑 장갑을 사용해가지고 시원속도 20에 또 깨알같이 냉기저항을 또 올려주기 때문에 냉기저항도 맞추기도 좀 편하겠죠. 투구는 샤코를 이렇게 사용했어요. 이것도 햄딘한테는 샤코가 제일 낫잖아요. 그래서 모든 기술 플러스 2에다가 피마나도 많이 올려주고 그 다음에 물리피감에다가 매찬도 높게 붙어있기 때문에 이렇게 사용했습니다. 시전속도에 영향을 받는 캐릭터, 뭐 햄딘이라든지 피스트라든지 우리가 마법을 쓰잖아요. 그런 캐릭터들은 굳이 빙결 안 되는 옵션이 필요가 없거든요. 그래서 참눈까지는 안 박아줘도 돼요. 근데 내가 진짜 어는 게 좀 싫다, 그런 것도 민감하신 분들 계시잖아요. 그럴 때는 그냥 참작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저는 매찬 때문에 수파작을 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갑옷은 당연히 수술을 깨야 되죠. 모든 기술 플러스 2에다가 텔포 있고, 그 다음에 뭐 물리피감에다가 힘 올라가고 매찬도 있고, 그 다음에 벨트는 수앱이 가장 좋겠죠. 기술 플러스 1에다가 시원속도 20% 있기 때문에 패킷 맞추기 더 편하니까 이렇게 수앱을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신발은 좀 고민을 좀 했었는데 저항력만 충분하면은 당연히 배추가 제일 낫겠죠. 매찬을 올려주기 때문에. 햄딘 상태에서는 50 있어가지고 화염저항도 많이 올려주거든요. 근데 소압 상태에서는 50에 있는 저항력이 빠지다 보니까 화염저항이 많이 떨어져요. 우리가 용원 방패에 화염저항이 없잖아요. 그래서 화염저항이 좀 많이 떨어지다 보니까 참으로 챙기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화염저항력 참을 쫙 깔아주면은 당연히 화염저항력 올려주겠죠. 근데 어차피 매찬도 200원전이면 나쁘지 않다고 저는 판단했고, 그 다음에 화염저항력 참을 쫙 깔아주기는 좀 뭔가 좀 어려울 것 같아가지고 그냥 무난하게 알더부츠를 이렇게 사용했습니다. 알더부츠는 화염저항이 엄청나게 높게 붙었기 때문에 한 방에 화염저항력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반지는 일단은 쌍 발카링이라든지 아니면 쌍 조달링 요런 거 써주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기술 레벨이 오를수록 피스트도 그렇고 햄딘도 그렇고 데미지가 올라가는 구조잖아요. 제가 봤을 때는 조달링보다는 발카링이 좀 더 낫습니다. 왜냐하면 둘 다 모든 기술 플러스 1이 올라가지만 어차피 용병 통찰도 있고 하니까 마나에 대해서 그렇게 걱정이 없거든요. 그래서 마나 통을 좀 올려주는 조달링보다는 차라리 생명력을 올려주는 발카링이 더 낫지 않나? 그래서 쌍 발카링을 우선적으로 추천하고, 그 다음에 발카링도 적중량 생명력 침 이거는 무업이잖아요. 그래서 3%짜리 좀 낮은 거 쓰셔도 상관없더라. 그 다음에 목걸이는 이게 강패 목걸이를 지금 쓰고 있는데 이게 성기사 투스킬에 15패케 이상이면 돼요. 요거는 방패랑 같이 봐야 되는데, 방패는 지금 용원 방패 제가 세론 론다시를 쓰고 있거든요. 세타 쓰셔도 되지만은 저는 조금 더 가성비로 저렴하게 가기 위해서 세론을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론인데 보시면은 시연속도가 35가 아니죠. 목걸이랑 방패랑 두 개 합쳐서 45가 나와주면은 일단은 메인 상태에서는 충분히 125가 떨어집니다. 보통 성기사 투스킬 20패케 목걸이가 광패라 그래가지고 좀 비싼데 어차피 또 저항력도 빠방하니까 저항력도 없는 것도 괜찮거든요. 요런 것들은 저렴하게 또 구할 수 있기 때문에 세팅이 또 됩니다.
그 다음에 swap으로는 콜투를 써야 되니까 콜투함이 있어야 되죠. 천상의 주먹 플러스 3에다 붙어있는 원세트에다가 지금 소집을 만들었거든요. 우리가 천상의 주먹 같은 경우는 스킬 레벨만 무조건 올려주면 딜이 올라갑니다. 요것도 50을 쓰면 모든 기술 플러스 3이잖아요. 근데 천상의 주먹 플러스 3인 셉터에다가 콜투를 만들면은 콜투함에 있는 모든 기술 플러스 1까지 합쳐져 가지고 총 4스킬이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50보다 데미지가 더 많이 나와요. 그래서 여기다가 소집을 만들면은 천상의 주먹 데미지도 더 올라가고 그 다음에 소집까지 또 같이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일석이조가 되는 거죠. 그래서 보통 피스트는 요런 무기가 제일 좋다고 보시면 돼요. 대신에 50에 있는 저항력과 그 다음에 패캐가 빠지죠. 근데 패캐 빠지는 부분은 우리가 햄드는 시연속도가 125인데 피스트는 86 이상만 맞추면 되거든요. 그래서 패캐 빠지는 부분은 어느 정도 또 상쇄가 되겠죠. 일단은 요거 두 개 합쳐서 46이 나와야 돼요. 충분히 86 이상이 충족이 되더라. 그 다음에 인벤을 보면은 인벤은 파괴참은 필요 없죠. 그래서 파괴참 안 썼고, 그 다음에 앵벌 때문에 기드참을 이렇게 하나 쓰고 있고, 나머지는 둘 다 해머도 전투기술 쪽이고 피스트도 전투기술 쪽이니까 전투기술 스킬참을 쓰면은 다 데미지가 올라갑니다. 그래서 저는 전투기술 지금 무업참 이렇게 좀 쓰고 있는데, 만약에 여유가 되시면 피참을 좀 쓰시면 피가 올라가겠죠. 그리고 혹시라도 무업참을 쓰실 때 이왕이면은 민첩 붙은 거 좀 쓰시면은 조금 더 가치가 좀 있습니다. 왜냐면 우리가 민첩을 막기확률 75%까지 해서 찍잖아요. 근데 민첩 요런 것도 5짜리 있는 것도 무업으로 보시는 분들 많거든요. 그래서 요런 것도 저렴하게 구매하시면은 스탯 맞추기가 좀 편하겠죠. 그 다음에 작은 참은 본인이 필요한 저항력을 좀 올려주면 됩니다. 알더부츠 썼기 때문에 화염저항이 좀 올라간 상태니까 뭐 번개저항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독저항이라든지 요런 것 좀 넣어주시면 되고, 성기사 햇불이랑 애니참 이렇게 사용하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스킬을 봅시다. 스킬을 일단 전투적부터 먼저 보면은 전투적 일단 다 스킬을 다 하나씩 다 찍어주고, 그 다음에 우리가 햄피드니까 해머도 쓰고 피스트를 같이 쓰잖아요. 그래서 가운데 있는 요 세 개는 다 찍어줘야 됩니다. 천상의 주먹 만땅이고 천상의 주먹 시너지가 신성한 비중이니까 이것도 만땅으로 찍어주고, 당연히 해머를 돌려야 되니까 축복받는 방식 이것도 만땅으로 찍어주시면 되죠. 그리고 나머지 뭐 신성한 방패, 열이, 희생 요런 거는 한 개씩만 찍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공격오라는 광신까지는 하나씩 찍었어요. 왜냐하면 광신은 햇불 딸 때 필요하기 때문에 하나만 찍어줘도 충분히 효과를 봅니다. 그래서 하나 찍었고, 만약에 내가 햇불 딸 일이 없다 그럼 뭐 광신을 안 찍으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집중오라는 지금 현재 순수 4레벨 정도 찍었는데 함성을 지르고 한 21 이상이면 그래도 괜찮아요. 그래서 왜냐하면은 우리가 용병을 자존심을 쓰는 경우가 있거든요. 햄피디 같은 경우는. 그래서 자존심이 20레벨이잖아요. 집중오라가 으뜸이. 그래서 그거를 넘어서면은 괜찮다고 그래가지고 보통 집중은 21 또는 뭐 22 더 찍어도 상관없어요. 그 다음에 남는 포인트는 축복받는 조준에 투자를 하면 돼요. 그래서 현재는 저는 레벨업 할 때마다 조준에 지금 찍고 있는데 현재는 스킬 레벨 2네요. 순수 찍은 거는.
그 다음에 방어오라 쪽에서는 속죄가 필요하기 때문에 속죄가 쭉 라인을 타고 가지고 속죄를 이렇게 찍었고, 혹시라도 셉터에 천상의 주먹 플러스 3에다가 속죄 붙은 거 있으면 속죄까지는 안 찍으셔도 됩니다. 근데 어차피 우리가 원기를 찍기 때문에 속죄 정도는 하나를 찍어도 또 상관없고, 축복받는 망치 시너지가 조준이랑 원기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원기를 일단 만땅을 찍었고, 그 다음에 햇불 때문에 구원도 하나 찍었습니다. 요거는 내가 햇불 딸리 없으면 구원도 안 찍어도 상관없어요. 그 다음에 용병을 봅시다. 용병은 무난하게 2막의 기도 용병을 이렇게 사용을 했고, 그 다음에 무기는 통찰이면 됩니다. 다른 거 필요 없고 통찰이면 되니까 저는 이렇게 자이언트 스래셔 통찰을 사용했는데, 요것도 좀 더 가려면은 에테에다가 하시는 게 맞겠죠. 저는 에테가 지금 막 없어가지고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갑옷은 뭐 무난하게 중급 갑옷은 어스름 갑옷이 좀 제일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어스름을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뭐 힘이 붙어가지고 나중에 콜불 끼기도 편하고, 모든 저항력 45에다가 빙결 지속시간 절반 감소도 있고, 그 다음에 시야 흐리기가 있기 때문에 적들을 또 실명을 시켜주죠. 그래서 중급 정도의 갑옷에서는 가장 좋더라. 물론 인내랑 명굴이 만들어지면 그게 더 낫습니다. 그 다음에 뚜껑은 당연히 치료를 사용했죠. 요것도 지금 엘리트 치료 재료가 아닌데 그냥 있는 거 바로 만들어서 쓰고 있어요. 요거는 정화오라를 통해서 캐릭터가 저주가 걸리면 저주를 빨리 지워주는 그런 큰 역할을 해주죠. 자, 카세 당연히 피스트 셉터를 들고 있는 상태에서 함성을 지르고, 그 다음에 신성방패를 켠 다음에 카생은 뭐죠? 피스트가 제일 좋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그냥 피스트 날려줘. 이렇게 피스트만 날려주면 잘 돕니다. 시원시원하게. 피스트는 몹들이 많을수록 좀 강해지기 때문에 이렇게 몸몰이 좀 살짝 하셔서 잡으셔도 되고, 그리고 피스트를 쓰고 있을 때는 지금 오라를 먹히냐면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지금 저 잘못해가지고 집중 켰는데 속죄가 제일 무난하고, 속죄 있으면 피랑 마나가 충분하잖아요. 근데 캐릭터 레벨이 또 높으면은 피 마나에 피격받을 일이 별로 없어요. 그럴 때는 또 어떤 게 좋냐, 원기도 괜찮아요. 원기. 원기 써도 뭔가 좀 움직임이 빠릿빠릿하고 그래서 좋아. 그렇죠. 뭔가 좀 움직임이 빠릿빠릿하죠. 이렇게 원기 써도 돼요. 속죄 또는 원기 요런 거 추천합니다. 요런 것도 뭐 피스트 날리면 짱이죠. 근데 피스트 돌리다가 또 심심하다 그러면 해머 돌리시면 되지. 이렇게 해머 125팩의 햄딘이다 보니까 1인방에서는 데미지가 지금 6100 정도 나오거든요. 충분합니다. 충분해, 1인방에서는. 그리고 요렇게 한 마리 남은 몹들은 신성한 빗줄기로 잡아야 돼요. 신성한 빗줄기도 데미지가 상당히 7000 정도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신성한 빗줄기 하는 역할이 용병한테도 힐을 줄 수가 있습니다. 용병한테 지금 위에 뭐 뻐끔뻐끔 올라오죠? 이게 용병한테 힐이 들어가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어디 가냐?
자, 보스는 신성한 빗줄기로 잡아야 되고 아니면 천상의 주먹으로 잡아야 되고 해머로 잡아야 되거든요. 근데 제가 해보니까 해머로 잡는 게 제일 빠릅니다. 해머 돌릴게요. 됐죠? 뭐야, 마수 나왔네? 피스트 날려야 되는데 여기는 몹들이 약간 짬뽕으로 들어가 있어요. 얘네들은 동물계라서 해머 돌려야 되거든요. 그리고 얘네들은 언데드니까 피스트 날리는 게 좋고, 그래서 여기서 좀 약간 귀찮아가지고 저는 여기는 그냥 일단 패스합니다. 그리고 빠르게 이동할 때는 당연히 오심을 들고 있는 상태에서 이동하는 게 제일 낫겠죠. 여기는 잡아야 되겠다. 여기는 피스트로 다 언데드 계열이니까 요런 데는 다 악마 또는 언데드거든요. 요런 건 다 피스트 날리면 금방 잡죠. 이런 식으로. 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몹들은 천상의 주먹 피스트 잡는 게 낫습니다. 네 번째는, 다섯 번째는 해머가 나은 것 같고, 본인 입맛대로 잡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원래 해머로 못 잡았잖아요. 요런 걸 피스트로 잡으면 되지. 미라드. 요거는 그냥 피스트로 다 녹죠. 이렇게 쏘면은. 자, 이런 식으로 다 녹아버리죠. 그 다음에 세 번째 해머 돌릴까? 히드라 나오면 또 짜증나니까 해머로 빠르게 돌려서 잡아버립시다. 이렇게. 다행히 히드라 안 나왔죠? 자, 네 번째도 미리 해머 돌리고 있자. 자, 다섯 번째도 해머 돌리시면 될 것 같아요. 해머. 됐죠? 자, 보스. 보스는 그냥 해머 돌리시면 됩니다. 해머. 일반적인 햄딘보다는 그래도 조금 발 잡는데 시간이 좀 걸리네요. 이거는 뭐 어쩔 수 없죠. 짠. 자, 카오방인데 피스티딘이 카오방을 못 돌죠. 그래서 햄피딘의 장점은 요거는 그냥 해머로 잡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햄딘으로 갈게요. 일단 함성을 지르고, 자, 요거 그냥 뭐 해머 돌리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해머 돌리고, 용병이 좀 피가 좀 거시기 하다 그러면은 지금 아까 저번에 얘기한 것처럼 신성한 빗줄기 날리시면 용병한테 힐을 줄 수 있어요. 물론 물약 줘도 돼요. 물약을. 아, 방패를 안 켰구나. 자, 여기서 자리 잡고 해머 돌리면 됩니다. 자, 여기서 해머 이쯤에 용병이랑 같이 돌리고 있자.
이게 125 패키라서 해머만 빨리 잘 돌리면은 그냥 버팁니다. 그리고 용병이 1.4 당할 수 있으니까 해머 돌릴 때도 가급적이면 용병 근처에서 돌려주세요. 그래야지 용병이 좀 살 거예요. 여기서. 자, 이거 지금 햇불을 딸 건데 제가 처음에 잠깐 설명드린 것처럼 일단은 장갑은 라텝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뱀파 장갑으로 교체하시면 됩니다. 생명의 추출 저주 이게 있는 게 매우 크거든요. 그 다음에 강타가 있어야지 우리가 햇불을 따잖아요. 그래서 뚜껑은 기염 뚜껑으로 바꿔주고 기염 뚜껑에 강타가 엄하게 붙어있죠. 그 다음에 신발도 뭐 이런 거 필요 없잖아. 선혈기수 껴주면 되죠. 그래서 요 세 가지만 있으면은 잡습니다. 이 세 가지도 비싼 템이 없잖아요. 무기는 현재 이 상태에서 하셔도 되는데 잘 잡기 위해서는 무기도 마법사 세기검도 바꿔주시면 됩니다. 시연속도 50 붙었으니까 텔포 속도 엄청 빠르겠죠. 그 다음에 모든 장이 75가 붙어있기 때문에 엄청 저항력 확보가 돼가지고 메피한테 버팁니다. 잘 버텨요. 그리고 스킬은 바꿔줘야 되겠죠. 숨으로 강타로 바꿔주고 오라는 광신으로 바꿔주면 됩니다. 우리가 아까 광신 하나 찍었죠. 여기서 이제 빛을 발하는 거예요. 광신. 이거 함성을 지르고 신성방패를 켠 다음에, 자, 요거 지금 제가 빙결 안 되는 옵션이 없긴 하지만은 두레한테 얼은 건 어쩔 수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얼더라도 이렇게 막 잡아야지 뭐. 자, 이렇게 됐고, 그리고 빙결 안 됨이 있어야 될 것 같아. 지금 두레는 어쩔 수 없는데 그 다음에도 얼어버리면 또 노답이니까 광신을 키고 있는 효과를 못 보잖아요. 그래서 반지도 한 짝 빼고 뭘 낀다? 칠익서리를 낍니다. 자, 여기 자, 이주월도 이렇게 패봅시다. 위에 강타 파파파팍 터지죠. 제가 강타가 터지면 위에 천둥이 치는 스킨을 쓰고 있거든요. 이렇게 파파팍 터지죠. 자, 잡았고, 자, 요런 잡몹들은 그냥 피스트 날려서 잡아도 됩니다. 우선적으로. 어우씨. 함성 빠졌다. 잠깐만. 자, 빨리 라텝이 터져야 돼요. 라텝. 이렇게 라텝 터졌죠. 요 주변의 몹들 피스트도 잡아야 되는데 시간이 좀 걸리네. 그냥 요거 라텝발로 릴리트만 때리면은 주변에 얘네들이 막 나한테 공격해도 피가 차죠? 라텝이 터지면 됩니다. 생명력 추추 저주. 그리고 용병이 죽는 건 어쩔 수 없어요. 릴리트한테도 죽을 수 있어요.
자, 먹고 토끼 구원을 키셔야 돼요. 구원. 지금 구원 키면은 저항력이 300. 근데 구원 안 켜도 돼. 아, 키는 게 낫겠다. 구원 키고 잡읍시다. 자, 메피한테만 구원을 키면 됩니다. 자, 구원을 키고도 저항력이 황금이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근데 모자신에 비해서 팔라 횃불이 좀 단점이 뭐냐면 주변 몹들을 못 잡아. 모자신들은 광역으로 발차기면서 여기 딱 데미지가 다 들어가잖아요. 주변 몹들을 좀 잡을 수가 있는데 이거는 그게 안 돼. 잡았죠? 자, 그 다음에 여기도 두 개. 여기는 이제 광신 키면 됩니다. 광신. 자, 광신 키고 잡을게요. 자, 디아블로가 제일 쉽죠? 최대 피통에서 퍼센트로 강타가 피를 빼잖아요. 근데 막타에서는 피를 좀 못 빼거든요. 요럴 때는 고뇌가 짱입니다. 일단 잡았죠? 고뇌가 막타딜이 좋아가지고. 두루 횃불 가나요? 짠! 아, 강령이네요. <laughs> 강령. 어이구, 씨로 왜 돌았냐.
불가능하다. 불가능하다.
자, 강령 횃불 나왔습니다. 강령.